안녕하세요. 자슬린입니다. 오늘은 이차전지 양극재 대장주인 에코프로비엠의 가치, valuation을 계산해 볼까 합니다. 어, 계산해 봤을 때 여덟 배에서 열 배 상승 잠재력이 계산되는데요. 어떻게 이런 결과가 나왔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참고로 투자에 대한 판단과 책임은 개인에게 있으므로 투자 결정은 신중하게 해주시길 바랄게요. 본 영상에 대한 내용은 투자의 공부 자료로만 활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에코프로비엠의 가치를 높게 계산한 배경에는 이차전지 chasm이 조만간 끝난다는 판단이 기본 전제가 되는데요. 중저가의 가성비 높은 전기차가 잇따라 출시되거나 출시를 앞두고 있으며 이천이십오 년에 미국과 한국에서 본격적인 금리 인하가 이어질 것으로 예상되는 상황입니다. 차량 구입 캐피탈 금리 인하로 이어지기 때문에 전기차 판매량도 반등할 것으로 기대되는 부분인 거죠. 또한 미국의 연비 규제인 카페가 이천이십오 년에 더욱 강화가 되고 독일의 전기차 보조금이 부활했기 때문에 정책의 기대감도 점점 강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에코프로비엠의 주가 차트를 한번 보면 이천이십삼 년 칠월에 잠깐 오십팔만 원까지 매우 가파르게 상승했었는데요. 이후로 계속 일 년 넘게 하락에 하락을 거듭하면서 십육만 원대까지 하락했습니다. 그리고 이번 삼 분기 실적 또한 에코프로비엠에서 영업손실 사백십이억 원을 기록하면서 바닥을 지나가는 모습인데요. 사 분기에도 실적 반등이 어렵다는 것이 에코프로비엠을 바라보는 전반적인 시각입니다. 하지만 에코프로비엠에는 호재가 계속해서 쌓이고 있는데요. 우선 현재 코스닥에서 코스피로 이전하는 준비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원래는 이천이십사 년 초에 나왔던 얘기니 진작에 코스피 이전이 마무리되었어야 했는데 좀 연기가 돼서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 중에 완료할 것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삼 분기 실적 컨퍼런스 콜에서 에코프로비엠의 신규 수주가 곧 확대될 것으로 전망된다고 밝혔는데요. 현재 두 곳에서 세 곳의 거래처로부터 신규 수주하는 방안이 논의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이후 전기차 판매량이 반등해서 다시 성장하면 리튬 가격 및 에코프로비엠의 실적 반등도 기대가 되는 상황이죠. 즉, 지금이 바닥이라는 생각입니다.
그럼 에코프로비엠의 valuation을 한번 계산해 볼까요? 이천이십삼 년 상반기에 삼 점 구조 원의 매출액을 기록했는데요. 이 당시에 십팔만 톤의 양극재 capa였으니 톤당 연간 매출액은 사천삼백만 원으로 계산이 되고 일만 톤당 연간 매출액은 사천삼백억 원으로 계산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일만 톤당 사천삼백억 원으로 가정하고 이천이십육 년 오십오만 톤 capa, 이천이십칠 년 칠십일만 톤 capa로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칠 년까지 칠십일만 톤 capa 계획은 십일월 팔일에 예정되어 있는 에코프로 그룹의 아이알 행사에서 하향 조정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에코프로비엠의 capa 계획이 수정되면 다시 한번 valuation 계산 영상을 만들게요. 그리고 에코프로비엠의 영업이익률을 십 퍼센트로 가정을 할게요. 에코프로비엠의 이천이십육 년 capa 계획은 일단 기존에 알려진 바로는 오십오만 톤인데요. 오십오만 톤 capa에 일만 톤당 사천삼백억 원 매출을 가정하면 연간 총 매출, 예상 매출액은 이십사조 원으로 산출이 됩니다. 그러면 multiple 이십 배 가정하고 영업이익률 십 퍼센트로 계산해 보면 이십사조 원 곱하기 십 퍼센트, 영업이익률 다시 곱하기 multiple 이십 배 해서 valuation이 약 사십팔조 원으로 산출이 됩니다. 그리고 multiple 삼십 배 가정 시에는 칠십이조 원의 valuation이 산출이 되고요. 이번에는 이천이십칠 년 계획된 칠십일만 톤 capa로 가정한 계산입니다. 연간 예상 매출액은 삼십일조 원이고요. multiple 이십 배 가정 시 육십이조 원, 삼십 배 가정 시 구십삼조 원의 valuation이 산출됩니다. 그런데 배터리 아저씨로 유명한 박순혁 이사님이 유튜브 채널 데이어플러스의 이천이십사 년 칠월 십구일 영상 박순혁의 팔 대 종목 목표가 수정합니다 영상에서 양극재 일만 토당 칠천만 원으로 가정했는데요. 지금은 chasm 구간이 생각보다 오래 지속되면서 양극재 공장 가동률도 매우 낮고 그래서 실적도 최악인 상황인데 앞으로 chasm이 끝나면 다시 양극재 등 이차전지 핵심 소재들이 부족해지고 리튬 등 광물 가격이 올라서 양극재 가격도 오를 거라는 예상으로 양극재 가격을 높게 잡으시더라고요. 일만 톤당 연간 예상 매출액이 칠천억 원이라고 가정하고 에코프로 그룹에서도 그룹에서 리튬, 니켈 등 광물과 전구체의 수직 계열화 완성으로 영업이익률이 상향되어 십이 퍼센트를 기록할 수 있을 것이란 가정으로 valuation을 계산해 보겠습니다.
일만 톤당 칠천억 원 매출 가정하면 이천이십육 년 오십오만 톤일 때 예상 매출은 삼십구조 원이 나옵니다. 그리고 multiple 이십 배와 영업이익률 십이 퍼센트를 가정하면 구십이조 원의 가치가 계산되고요. multiple 삼십 배를 적용하면 백삼십구조 원이 계산이 되죠. 또한 이천십칠 년 칠십일만 톤 capa에서는 예상 매출액이 오십조 원이 되고 multiple 이십 배 가정하면 백십구조 원의 가치가, multiple 삼십 배 가정하면 백칠십구조 원의 가치가 계산됩니다. 물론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이천이십칠 년 칠십일만 톤 capa는 아마도 십일월 팔일에 에코프로비엠의 아이알에서 다시 하향 조정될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데요. capa가 하향 조정된다면 다시 영상을 만들어서 valuation을 계산해 보도록 할게요. 그럼 에코프로비엠의 가치 계산을 종합적으로 살펴보면 양극재 일만 톤당 칠천억 원의 매출을 가정하면 최대 백삼십구조 원에서 백칠십구조 원까지 엄청 높은 가치가 계산이 되는데요. 현재 시가총액이 십팔조 원 내외 수준이니 여덟 배에서 열 배 수준으로 성장 잠재력을 갖고 있다고도 할 수 있는 거죠. 물론 이 가정들은 이차전지 산업의 성장성을 가로막은 chasm이 곧 끝나고 다시 예전처럼 폭발적인 성장을 기록한다는 전제하에 하는 가정들입니다. 그리고 다시 폭발적으로 성장하는 이차전지 산업에서 양극재와 에코프로비엠의 역할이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생산 capa 구축이 원활하게 되고 실적 또한 빠르게 성장한다는 전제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만약에 이차전지 산업의 성장이 끝났고 에코프로비엠의 실적은 계속 하향세를 기록할 것으로 예상한다면 물론 투자를 안 하는 게 맞다고 봅니다. 그럼 에코프로비엠의 예상 가치를 공부해본 오늘 영상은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쟈슬린티비 돈이 되는 이야기 구독하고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